세 가지로 출시되는 거랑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단품, 콤보, 이제 프로 요렇게 될 것 같아요. 이 사진이 요즘 말로 연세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제 나이 또래부터 시작해서 위로 형님들, 요즘에 이거 잘 아시죠? 찐이냐 찐이냐 짭이냐 <laughs> 이제 진짜냐 이제 가짜냐. 예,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진짜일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분석은 얘가 진짜일 때를 가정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짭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들은 이 형상이 이렇게 완벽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포토샵이 아니고 진품 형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그렇게 가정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용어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채팅창을 잘 못 읽을 수도 있습니다. 미니3 프로입니다. 이제 프로라는 거는 지금 얘네들이 안 썼어요. 요즘에 안 쓰는 용어가 프로였는데 이제 프로라는 얘기를 거의 지금 박스 아트 정도의 수준의 이 포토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퉁일 가능성을 가지고 스마트 컨트롤러, 그러니까 RC 프로죠. 이제 RC 프로로 바뀌었습니다. 스마트 컨트롤러는 구형이고요. RC 프로가 이제 진짜입니다. 스마트 컨트롤러는 이제 이전 버전이고 RC 프로를 이제 그 스마트 컨트롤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가 이 스틱 부분이 PV용 이제 그겁니다. 예, 스틱입니다. 그리고 요 시스템이 그래요. 그 다음에 요건 똑같은 거 쓰는 것 같아요. 예, 800니트였나요? 좀 밝고, 그 다음에 조종기 스틱 숨기는 데는 이렇게 돼 있고, 최대로 다른 점이 이제 안테나를 이제 쓸 수 있다는 게 이제 스마트 컨트롤러랑 RC 프로랑 다른 점이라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스마트 컨트롤러, 아니, RC 프로죠. <laughs> 저도 헷갈리네. 스마트 컨트롤러와 N1, 이제 N1 그냥 일반형의 중간에 요게 나온 게 아닌가, 지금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부분에 이게 들어가지 않을까 라는 얘기들을 했는데 지금 울었어요. 지금 박스 아트인지 종이를 인쇄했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박스 만들기 전에 박스 아트를 합니다. 박스 아트를 하고 나서 요거가 이제 뭐 인쇄를 해보죠. 인쇄를 했을 때 나오는 그 종이에요. 박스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종이가 이제 구겨진 그 어떤 인쇄 그 용지 같아요. 인쇄 용지인데 여기가 접힌 상태로 보입니다. 지금 종이가. 그러면서 여기 약간 울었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요거랑 요거를 섞어 놓은 듯한, yes. RC 프로랑 N1 컨트롤러를 섞어 놓은 듯한 형상입니다.
예, RC 프로 완전히 좋죠. 예. 그래서 중간 정도 되는 어떤, 그러니까 매빅, 예전에 매빅 프로 있죠? 예전에 매빅 프로, 이 매빅 1. 그때 보면 LCD가 있긴 했는데 이 컬러풀한 LCD가 아니었고 비행장치가 표시된, 비행 기능이 표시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화면이 나오는 이제 형상으로 돼서 이게 가격을 낮추려고 하는 의도가 아닌가. RC 프로가 지금 120만 원인데 뭐 이제 120만 원인데 이제 거의 내려가지가 않아요. RC 프로가. RC 프로가 엄청 좋습니다. 생각보다. 프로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이제 그리고 이제 콤보, 그 다음에 그냥 단품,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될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뭐 SE가 나오고 뭐 그러는데 지금 봤을 때는 프로는 요게 이제 RC 프로 같은 거가 들어간 DJI RC가 포함된 게 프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콤보, 그냥 배터리 3개 들어가고 그냥 우리가 사는 거 있죠, 일반적으로. 이제 N1 컨트롤러, 이제 제 예상입니다. 예상이고요. 요게 들어간 게 콤보, 그 다음에 단품, 요렇게 되지 않을까. 예, 휴대폰 필요 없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라는 얘기는 DJI RC 조종기랑 콤보가 된 게 이제 프로로 할 것 같고, 세 가지로 출시된다면, 그래서 콤보가 출시될 것 같고 단품이 출시됩니다. DJI의 일반적인 그런 거고, 지금 매빅 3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왔죠. 단품, 그 다음에 콤보, 시네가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됐죠. 프로는 아니고. 근데 이제 미니 3 프로라는 거는 아마 전문적인 촬영을 가능하게 되는 뭐 그런 거 있을 수 있는데, 미니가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신 것처럼 250g, 249만 있기 때문에 프로는 매빅 3랑 에어2S 신형 버전에만 됩니다. 지금 그리고 미니 3도 여기가 될 것 같긴 해요. 세 가지로 출시되는 거랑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단품, 콤보, 이제 프로 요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좀 예상을 해봤습니다. 가격은 예상을 해봤는데 나노랑 경쟁을 해서 이기기 위해서 되는 건데, 나노 플러스가 949네요. 그래서 거기 이제 콤보, 이제 콤보죠. 프리미엄 분들 1000이네요. 1000. 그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59만원 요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제 얘기들이 분분합니다. 근데 이게 1299가 마지막이 아닐까. 그래서 왜냐면 RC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RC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꽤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120만원인데 한 50만원 뺀다고 해도 70만원이잖아요. 이제 그렇게 계산했을 때 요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대략. 그래서 요 가격은 어떻게 제가 지금 유추를 해놨냐면, 2 있죠, 2. 급 나누기 잘한다고 그랬죠? 급 나누기. 급 나누기를 잘해서 요게 이제 요 정도입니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159만원 정도의 플라이모보다는 가격이 싼데 이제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이게 이제 RC가 들어있다는 거죠. RC 요게 들어있다 보니까 넘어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뭐 콤보는 799, 지금 그러면은 왜 799로 했냐, 이게 1000인데 나노 플러스가 1000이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나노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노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가격으로, 그걸 밀어붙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799에서 99만원이 되고 콤보를, 그 다음에 단품으로 70만원 해버리면 지금 얘네를 이제 밀어버릴 수가 있어요. 얘네를 텔의 가격대를 플러스예요. 또 나노 플러스입니다. 나노 플러스 가격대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얘네랑 경쟁해서 이기고 얘네보다는 카메라 성능은 좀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 미니2랑은 이제 완전히 선을 그었죠. 그러니까 에어2S랑 그 다음에 매빅 3는 이제 다음 세대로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애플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애플이 전 세대랑 완전히 구분되는 그 시대가 있습니다. 될 때도 있고 그런데, 요거는 지금 스마트 컨트롤러 기준으로 해서 스마트 컨트롤러랑 RC 프로랑 되는 기준을 확 나눴고요. 그 다음에 매빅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라이 앱이랑 그 다음에 디지고 4 앱이랑 이렇게 날렸었죠. 그래서 완전히 나눠가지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이 조종기도 아마 이제 매빅 3나 에어2S에 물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걸 세 가지를 다 돌릴 수 있고, 지금 이것들도 이제 매빅 3, 에어2S, 또 미니 3까지 다 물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가격대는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이건 예상 가격이고, 이 가격을 좀 약간 낮춰서 제가 표현을 한 이유는 아마 나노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이제 스펙은 조금 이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DJI RC라는 것이 여기가 이제 N1이랑 RC 프로의 사이에 있는 중간 정도 되는 개념으로 아마 이게 나오지 않을까 라는 예상이고, 그 다음에 조종기 스틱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RC 프로에 있는, 그리고 FPV에 있는 DJI FPV에 있는 그 시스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존의 시스템과 좀 틀리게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나눠져 있죠. 예, 요 좌우랑 상하 부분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스틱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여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눠지는 거고요. 나머지 버튼들은 똑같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은 아마 요 RC 프로 보면은 이게 이제 그 목걸이, 이제 넥 스트랩을 할 수 있는 이제 마운트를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이 RC 프로 같은 경우는 여기가 개방이 돼 있어요. 충전구랑 HDMI랑 그 다음에 메모리 카드 슬롯이 개방이 돼 있는데, 이게 조금 약간 120짜리 치고는 너무 좀 싸 보이지 않나. 그래서 여기를 이제 막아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RC 프로처럼 HDMI, USB-C, 그 다음에 SD카드 슬롯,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커버를 해주는 것 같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거랑 마찬가지로 O3, OcuSync 3가 되는 겁니다. OcuSync 3가 돼서 예, 그렇게 되겠죠. OcuSync. 아마 요거는 요 RC, DJI RC로 했을 때 OcuSync Plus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살짝 좀 쳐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내장을 해서 뭔가 이제 그 와이파이, 그렇죠? LTE TD 모듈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있거든요. 근데 굳이 그게 필요가 없어요. 굳이 필요가 없는 공간이 이제, 그래서 이런 것 같들이, 이런 버튼들이나 이런 공간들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RC 좀 저렴이 버전, RC 프로의 저렴이 버전으로 요거를 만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고, 지금 와이파이 6에 80Mbps 요거 이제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속도, 전송 속도인데 요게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화면을 주고받는 건데, 아마 이제 구형 버전 요거는 N1 RC 같은 경우는 720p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RC로, DJI RC로 했을 때 1080 30프레임 또는 60프레임 정도 되지 않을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60프레임까지 되는데, 얘는 60프레임인데 얘는 30프레임을 해서 또 급나누기를 하지 않을까, 예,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얘는 30프레임도 되고, RC 프로 같은 경우는 30프레임에 60프레임 다 되는데, 얘는 이제 30프레임 정도로 1080p로 해주고, 그 다음에 기존 거는 720p에 30프레임 정도 그렇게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예상이에요. 뭐 지금 뭐 나온 게 아니고 루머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요건 제가 생산한 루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본체 얘기를 해볼게요. 본체 얘기를 해보는데, 그리고 이제 뭐 스틱을 어디다 놓느냐, 요거 보시면 스틱 어디다 놓느냐, 스틱 넣을 데가 없잖아요. RC 프로 보시면 스틱 넣는 데가 여기 뒤에 있습니다. 네, 스틱 넣는 데가 여기 뒤에 있어요. 그래서 기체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지적을 해주신 것처럼 앞뒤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앞뒤가 뭐 지금 뭐 1577인가요? 예전에 후방 부분이, 후방 동체 부분이 이제 전방이 돼버리고, 전방이 후방이 돼버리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거겠죠. 회전하는 부분이 앞쪽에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매빅3로 보시면은 요렇게 보이신다고 되면 됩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전하는 부분이 앞으로 왔어요. 그래서 기체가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이제 이게 앞이에요. 이제 매빅3로 말하자면 여기가 이제 앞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방에 이제 다리가 밑에가 있고 후방에는 위에 있는 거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여기에 여기 짐벌이 달렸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거꾸로. 예, 그렇게 돼버리면 됩니다. 센서 있잖아요. 센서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매빅3의 센서 같습니다. 매빅3 요 전방 센서 두 개는 큰 센서 같습니다. 작은 센서가 아니고 큰 센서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빅3에 있는 큰 센서가 앞쪽에 장착이 돼서 아마 요게 각도가 이렇게 살짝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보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화각이 지금 상부까지도 볼 수 있도록 할 것 같아요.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죠. 이 튀어나와 있는 이유가 상부 뭐 180도, 상부 90도, 하부 90도 이렇게 보게 하지 않을까. 페로사의 그 와이파이 4였나? 그 하여튼 그런 모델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상방으로 좀 꽤 하고 전방에도 센서가 약간 각이 있어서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각이 있어서 이게 좀 얘네를 이겨야 되잖아요. 오텔 나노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에어2 S나 에어2 정도의 성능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측면을 보시면 요게 암대예요. 요게 뒷다리고 앞다리고 이쪽이 센서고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 부죠. 그래서 이렇게 펴지는 겁니다. 그래서 펴게 되면은 뒷다리가 이렇게 펴지고 센서, 짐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제가 폈을 때 거꾸로 이제 매빅 3를 통해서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제 앞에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뒷암대가 요걸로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암대가 이렇게 펴지는 겁니다. 이제 이게 전방이 되는 거예요. 요게 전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부분이 이렇게 회전하는 암대고 뒤에 게 접히는 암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건 지금 DJI에서 최초로 지금 되는 것 같아요. DJI 디자인에서는 최초로 하는 거고, 이 회전하는 이 암대는 이거 DJI 특허입니다. 예, 딴 쪽에서는 dead cat은 여기 접죠. 보통은 다른 업체들은 여기 뒷다리를 이렇게 접게 돼 있어요. 근데 DJI가 못 따라가게 하려고 이걸 회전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센서 부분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센서 크기가 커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에어2 있죠. 에어2S나 뭐 에어2, 그 다음에 그 다른 드론들에 있던 센서보다 지금 큽니다. 그래서 요 큰 눈알, 요게 지름이 대략 15mm, 10mm에서 15mm 정도뿐이 안 됩니다. 센서 크기가. 그래서 요 지금 크기를 봤을 때 큰 센서가 들어갔다. 매빅 3에 있는 큰 센서가 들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앞부분이, 뒷부분과 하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냐면 요 얘네를 이겨야 되잖아요. 얘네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뒷부분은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매빅3 뒷부분입니다. 하방을 유추를 해보면 하방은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뒤집힌 상태. 그러니까 매빅3 뒷부분인데 요걸 180도 뒤집어서 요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정확하게 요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앞에는 이제 이렇게 접히는 건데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요렇게 여기가 센서 위치가 되지 않을까. 여기가 센서 위치가, 배터리 수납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턱 부분이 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센서가 요 하방 부분에 이렇게 위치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지금 매빅 3처럼 360 카메라처럼 이렇게 되는 이제 어안 렌즈 타입이라면 하방 센서를 안 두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거를 또 하방으로 기울여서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니면 밑에도 또 하방 센서를 또 넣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방 센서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 하방 센서 같은 경우에는 저가형을 넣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다리는 어떻게 하나요? 막 그러는데 다리도 아마 이렇게 이제 그 뭐 이렇게 조그마한 다리들 넣어주잖아요. 이렇게 조그만 다리들 넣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됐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얘들이 다 그것만 하는 애들이니까. 그래서 하부 센서가 어떻게 하냐. 그래서 저가가 들어갔을 수 있겠다. 그래서 저가 센서는 이제 에어2나 이런 게 들어가는 센서들이죠. 예, 여기 이런 센서들이 들어갈 텐데, 그래서 보면은 이게 에어 1이에요. 예, 밑에 있는 게 에어 1이고 이게 지금 2, 매빅 2고요. 그 다음에 이건 매빅 3인데 여기 저가형 센서들을 이렇게, 그러니까 뒤에는 어안 렌즈를 넣어줬으면 좋겠지만 안 넣어줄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지금 에어 1 때처럼 이렇게 장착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추측이에요. 제 추측이고, 예상을 해보면 에어 2처럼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같이 연결해 가지고, 여기도 이제 매빅 3 보면은 이제 후방 부분과 상부 부분에 이제 센서를 연결해 놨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센서 뭐 설계나 보드 편의성 때문에 그렇게 묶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니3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부분이 이렇게 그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미니3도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네, 예상을 해봅니다. 그런데 센서가 어안 렌즈로 넣어줬을지 아니면 그냥 일반 지금 센서 요거 있죠? 요거 기존 센서를 넣어줬을지, 예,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을 낮추면은 아마 일반 센서가 들어갔을 거고, 예, 그리고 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더 밑에 센서를 넣었죠. 미니 2 같은 경우도 텔로에 들어가는 센서를 넣었습니다. 텔로에 들어가는 아주 싸구려 센서를 이렇게 똑같이 넣어놨을 겁니다. 이렇게 넣어놨을 거예요. 예, 이렇게 요거 들어있죠? 텔로에 들어가는 건. 그러니까 미니 2가 거의 텔로급 <laughs> 센서라는 얘기죠. 근데 요거를 에어 2나 뭐 에어 1이나 요 정도 급으로 올려줬으면 싶은데 어떻게 놔줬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방은 좀 뭐 팔로잉 할 때 좋게 하려고 이렇게 놓고, 좀 좋은 매빅 3의 센서가 넣고 후방을 이렇게 해줬을지, 아니면은 파격적으로 매빅 3의 센서 어안 렌즈를 넣었을지, 예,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니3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F값이 1.7인데 굉장히 밝은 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35mm로 환산했을 때 24mm. 근데 요거는 지금 거의 매빅3 수준입니다. 매빅 3도 보여드릴게요. 매빅 3로 가보면, 예, 그렇죠. 24mm 환산했을 때 24mm가 되고 F값이 지금 매빅 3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요거는 지금 얘네가 작정하고 나온 것 같은데, 그럼 센서가 뭐냐?
센서가 제가 지금 계속해서 요게 되지 않을까, 예, 포켓 2에 1.7 센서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환산이 20mm고 1.8인데 그러면 얘네도 뭐 얘가 더 좋긴 하네요. 근데 이제 F값이 얘가 또, 그래서 요거나 또는 뭐 1인치는 넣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1인치를 뭐 카메라로 분리를 하는 거는 못 봤어요. DJI가 그 정도까지 이렇게 좀 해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나노에 있는 그 0.8인치, 뭐 0.8인치급, <clears throat> 이건 나노고, 나노 플러스는 어디 갔지? 나노 플러스가, 예, <clears throat> 이 정도 급을 넣어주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미니가 그래서 70만원, 제가 예상가를 70만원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올려가지고 N1 컨트롤러에다가 기체만 해서 한 70만원, 배터리 3개 넣어주고 99만원, 그냥 RC, DJI RC 넣어서 159만원, 이러면 이제 에어2S 가격 대비 이제 조금 맞는 가격대가 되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센서 위치는 이제 고로 지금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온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제 추측할 수밖에 없는데, 매빅 3급의 센서가 들어가거나 또는 이제 저가로 가면은 이렇게 에어 1 형태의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 예상이고, 뭐 여러 유튜버들, 해외 유튜버들이 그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RC 프로의 크기라고 봤을 때, RC 프로의 크기로 봤을 때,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비율을 한번 볼게요. DJI RC라는 거가 있는데 그거에 한 3분의 2 정도 크기로 보여요. 3분의 2 정도 크기로. 지금 이게 좀 원근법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랬을 때 비교를 해보면 이게 RC라고 치면, DJI RC라고 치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에어2S가 길이가 비슷합니다. 에어2S가 RC랑 비슷한데 그거보다 약간 작은 형태, 한 3분의 2 정도 되는 크기라면 지금 미니 2보다는 좀 커진 것 같기는 합니다. 미니 2보다는 커진 것 같기는 하는데 그렇게 될 것 같고, 무게는 249g으로 해야죠. 그것 때문에 이거 하는 거잖아요. 249g 때문에 미니 시리즈를 프로까지 만들면서 하는 이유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럽 법이, 그리고 우리나라 법도 249g 이하는 등록을 하지 않고 날려도 됩니다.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등록하지 않고, 그 다음에 시험을 보거나, 우리도 지금 4종을 따야지 지금 250g 이상을 날릴 수가 있잖아요. 초과된 거를, 250g 초과된 거를 날리기 위해서 이제 4종 면허를 따는 것처럼 얘네들도 그거 따라야 돼요. 따고 등록까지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50g 초과되면. 그래서 249g으로 만들 거예요. 근데 지금 얘네가 800g, 800g, 900g 이하였나요? 지금 900g 이하로 만들다 보니까 얘네들도 지금 너무 가벼워요. 매빅3 같은 경우도. 근데 얘네들도 지금 기체를 약간 키워도 무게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이 지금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도 용량을 키워서 대략 비행시간은 35분 목표로 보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기체의 무게를 확 줄여버리면 그렇고, 이제 오시타 그 사람이 올린 게 있죠. 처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one board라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One board. 보드 지금 보드 이제 칩셋에다 다 올리는 거죠. 칩셋에다가 이걸 다 올리는 겁니다. 칩셋에다가 뭐 다 올려서 one board로 하는 거예요. 지금 1.28은 지금 저기 거죠. 나노 플러스 그 급인데 이제 그걸로 될 수 있다. 이제 1.8인데 지금 1.7이죠. 23일에 1.7, 얘가 좀 틀렸네. 5천만 화소에 2.8, 요거일 수도 있고요. 뭐 모르겠고, 그다음에 O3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RC로 dji RC 아까 전에 스크린 달린 거는 RC 플러스가 되지, 오큐시크 3가 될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뭐 와이파이 6에 뭐 이렇게 되는데 249 그리고 비행시간 31분이라고 예상을 했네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래서 비행시간은 뭐 대동소이할 것 같고, 왜냐면은 비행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 이유는 얘네들도 28분 이렇습니다. 얘네들도 보면 비행시간이 28분, 최대 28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얘네랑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one board로 하기 때문에 보드가 한 장으로 되면서 무게를 줄일 것 같습니다. 예, 조종기 overspec. 그래서 뭐 지금 프로, 그 다음에 그냥 미니3, 미니3 단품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굳이 미니3 프로로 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카메라 성능 올리고 99만원 요 정도, 예, 콤보 요 정도가 그럼 이제 합리적이지 않나. 물론 이건 예상가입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후려쳐 가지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얘네를 죽여버릴 수도 있죠. 얘네를 불쌍한 애들이 또 당하게 되는 거죠, DJI한테. 예, 얘네 지금 가격이 너무 세요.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셉니다. 가격이 이게 1000불이 넘어가면은, 예, 프리미엄 번들이고 1000불이 되면은 이게 120만원 넘어가잖아요. 지금 이제 그렇게 되는데 뭐 130만원 뭐 이렇게 되는데 가격이, 근데 지금 여기가 이제 130인데 문제는 얘네는 이제 조종기가 일반 조종기라는 거죠. 일반 조종기. 일반 조종기인데 아마 일반 조종기가 1000 이제 99였으면 이제 얘네들은 799로 해가지고 밀어버리거나 뭐 999 해도 되겠죠. 뭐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제 얘네랑 대결해서 가격은 많이 쳐주지 않을까. 전혀 새로운, 전혀 이제 우리가 예상치 못한 디자인으로 나와버렸어요. 좌우가 벌어졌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길이가 긴 듯한 느낌이었는데 좌우가 벌어진 느낌? 예, 그 느낌이에요. 약간 그렇게 되는 느낌이고, 얘가 센서 큰 걸 써서 그렇게 된다. 그래서 와, 이거 너무 파격이다. 예, 너무 파격이다 보이는데, 뒷부분도 뭐 슬롯형 배터리가 나오겠죠. 슬롯형 배터리가 나오든지 아니면은 이거 뒷부분이 좀 아직 나오진 않은데 좀 아니고 다음 주쯤 뭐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출시일은 이게 이렇게 나와버리면 4월 초에 나와가지고 뭐 4월 중순에 또 팔 수 있겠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4월에 출시된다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4월 초가 될 수 있어요. 보통은 이제 4월 말에 나와가지고 5월 달에 나오게 되는데, 빠르게 나오면은 지금 뭐 3월 말 공개해가지고 4월 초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모터도 두꺼워진 것 같나요? 모터는 지금 미니 모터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잘. 예, 사이즈는 지금 이거는 미니 2용 prop 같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미니 2용 prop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거 크기는 지금 재봐야 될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나온 것 같지는 않고, 예. 그리고 여기 부분도 예, 매빅 3의 어떤 그런 느낌을 많이 닮았어요. 매빅 3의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매빅 3에 닮아서 여기 부분과 그다음에 여기 인테이크 부분이 있는, 인테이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부분, 예, 여기 부분이 약간 뭐 이렇게 슬롯이 있는, 이렇게 홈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이렇게 슬롯으로 있고 그 다음에 센서가 이렇게 달리지 않았을까. <laughs> 그러니까 에어3가 빨리 나올 수도 있겠네요. 모르겠어요. 지금 에어2S가 저렇게 건재한 이상 지금 RC 프로까지 붙여줬죠. RC 프로까지 붙여준 상황에서 에어2를 뭐 1년 정도 더 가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0.8인치 정도의 센서, 예, 그리고 1.7, 1.4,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포켓의 그거보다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포켓은 제가 지금 왜냐면 예상을 했던 거니까 요렇게 요 정도 급의 것들은 예상을 했던 것들이니까, 예, 그렇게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좀 밝게 했더니 헤드 부분은 포켓 같이 보이죠? 포켓처럼. 그리고 여기 약간 치우쳤어요. 치우친 거 이제 매빅 3처럼 여기가 이제 이렇게 치우쳐가지고 센서가 되는 형식으로 하는데, 뭐 또 얘네처럼 뭐 줌 이렇게 해줄라나? 또 줌 있고 막 그런 거 아닌가 모르겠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예, 준비한 자료들은 여기까지입니다.